안녕하세요. 이색적인 흙농장에 오게 됐습니다.
아, 우리 택배 기사가 왔는데 포장 안 해놨다고 저것이 앙당앙당 할 판인데 어떻게 하지? 포장하는 거 어때?
응?
뭐 자동으로 다 든다고 뭐 두고 있어?
아, 진짜 자동으로 좀 이따 하려고 딱.
응, 손 시렵다 진짜. 오늘 손 시렵다.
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야지 다 못 찍겠어.
뭐야? 대박. 오.
일전에 저희 농장에서 심사가 있었는데 개발한 품종이고, 제가 배연구소 다닐 때 그때
감천배.
수확을 했던 겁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앞으로 심어서 소비자들한테 공급하고 싶은 배 품종입니다.
이름이.
근데 슈퍼골드.
이름이 뭐야?
나는 껍질이 보기에는 두껍게 생겼죠. 못 먹게 생겼죠. 우리나라 배 품종 중에서 배 껍질이 아주 제일 얇고, 또 우리가 배 먹고 나서 이 닦는다고 하잖아요. 깡치로. 깡치가 아주 적어요. 이 신고는 커. 근데 야는 아주 적어요. 이게 이 슈퍼골드 야는 껍질이 정말 껍질째 먹으라고 하기에는 너무 두꺼워서 권장하기는 좀 껍질째 먹는 배는 아니더라고요. 근데 사근사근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신고는 설명할 게 없고, 예.
대표님, 그 흙농장 배가 하나에 2만 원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왜 2만 원인지 그거에 대해서.
아, 그래요? 제가 그러면 우리 상품을 조금 설명할게요.
네.
지금 이 배는 이 상자에 내일 올가에 가서 산지 직송으로 보낼 거인데, 요것이 69,000원입니다. 5kg입니다.
5kg에 69,000원.
69,000원. 예. 이건 올가에서 전에 2년 전에, 작년에는 없어서 못 팔았고, 그 전에 24만원, 11개 이렇게 택배를 하다 보니까 계속 사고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저도 이렇게 만들고 싶었는데 천안에서 농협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가지고 이렇게 계란처럼 딱딱 놓아서 택배를 하면 절대 던져도 안 깨지. 한 번도 사고 난 적이 없습니다. 상당히 좀 가격이 좀 나갑니다. 12개짜리 하여튼 8만원, 75,000원 이렇게 받고 있어요. 사이즈는 야보다 조금 더 큰 거예요.
그리고 배즙은 35,000원, 30개 들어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저는 우리 이 배즙 정말 이 배도 귀하게 생각하지만 배즙 저는
직접 농사 지으셔서 애착이 많으세요. 추운 날씨에 맛있는 저녁 식사로 해피엔딩하고 헤어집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